자, 파파튜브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하루원포카 시작합니다. 어, 오늘 카드는 요 카드예요. 주인공은 이렇게 생긴 거는 다 거의 다 일본, 일본 카드죠. 일본 카드. 자, 이렇게 일본 카드. 자, 일본 카드입니다. 자, 주인공 삼, 이, 일. 짠. 자, 오늘의 주인공은 에브이 에브이 브이맥스 하이퍼레어 특일입니다. 네, 에브이. 자, 여러분들 이 카드는 이렇게 저한테 두 장이 있습니다. 두 장이 에브이. 자, 이 카드는 여러분들 어, 에브이 히어로즈 확장팩을 아무리 뜯어도 백 개, 천 개, 만 개, 십만 개, 억 개를 뜯어도 이거는 에브이 히어로즈 확장팩에서 나오는 카드가 아니에요. 여러분들 이 카드는 이 카드 찾으시면 안 됩니다. 거기에서 이, 이, 이 특일 카드는 이 특일 카드는 어, 이 특일 카드가 나오는 곳은 딱 두 간, 두 군데예요. 두 군데. 자, 먼 첫 번째, 첫 번째 영문판, 영문판 어, 퓨전 스트라이크, 영문판 퓨전 스트라이크를 뜯어야지만 거기에서 나오는 특일 카드예요. 예, 거기에서 물론 당연히 영문판이니까 영문판으로 나오겠죠. 자, 다음에 이거 일본판이죠. 일본판. 자, 일본판 요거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. 딱 하나. 어, 일본판으로 스페셜 박스가 있어요. 요게 확정으로 들어가 있는, 요게 promo 카드로 들어가 있는 카드 박스가 있습니다. 예, 박스가. 그 박스가 가격이 지금은 어, 최소 백만 원이 넘어요. 예, 그 박스 구하려면. 예, 그 박스 구하려면 지금은 가격이 오를 대로 다 올라가지고 백만 원이 넘을 겁니다. 제가 알기로. 제, 제가 알기로. 그래서 어, 지금은 이거는 이 카드는 따로 이렇게 이 카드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, 제일 좋은 방법은 북미판 퓨전 스트라이크를 뜯는 거. 예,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. 아니면은 두 번째 좋은 방법, 어, 저처럼 이렇게 낱개로, 낱개로 카드를 구하는 거. 저는 이 카드를 낱개로 구한 거예요. 예, 일본 사이트, 정품 사이트 파는 데 들어가서 저는 이거를 낱개로 구한 겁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백만 원짜리, 백만 원 이상이에요. 제가 알기로 한 백이십사, 한 백삼십만 원 되는 것 같던데, 예, 그 카드를 사서 이 promo 카드를 얻는 거. 딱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. 자, 근데 여러분들 퓨전 스트라이크 북미판, 여러분들 퓨전 스트라이크 북미판 혹시나 어, 도전하실 분은 도전하시면 조, 괜찮지만 어, 좀 뭐 각오하시고 해야 돼요. 저가, 제가 퓨전 스트라이크 북미판을 요걸 뽑으려고 한, 한 네 박스 정도를 뜯었거든요. 네 박스. 여러분들 퓨전 스트라이크 그 북미판 봉입률이 진짜 안 좋습니다. 여러분들 진짜 각오해야 돼요. 예, 진짜 운 좋으면 뭐 나오겠지만 예, 원래 있는 봉입률이 안 좋은 거예요. 예, 안 좋아서 여러분들, 어, 퓨전 스트라이크 혹시라도 구매하실 생각 있으신 분은 각오하셔야 됩니다. 예. 그러니까 이거는, 예, 그렇게밖에 구할 수 없는 카드. 자, 그러면 이제 이건 시세가 얼마냐? 시세는 일본판 현재 요 일본판 시세가 이건 비싸지 않아요. 그렇게 크게. 그러니까 음, 뭐지? 에브이 히어로즈 브이맥스 하이퍼레어 특일 카드가 총 여덟 장이 있어요. 여덟 장, 여덟 장. 에브이 히어로즈 확장팩에서 나오는 게 네 장. 확장팩에서 나오는 게 네 장. 그리고, 어, 다른 거 있고, 이거는 거기에는 안 나오지만 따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백만 원 넘는 거, 그 박스를 사야지만 나오는 promo 카드. 근데 이게 제일 싼 카드예요. 여러분들, 이게 제일 싼 카드입니다. promo 카드로 확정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제일 싼 카드예요. 어, 그러니까 옛날에 제가 봤을 때는 옛날에 많이 풀렸던 카드고, 그리고 뭐 뽑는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좀 제일 싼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게 현재 일본판은 요 일본판 시세가 이만 오천 엔, 이십오만 원, 우리나라 돈으로 이십오만 원, 이십오만 원 제일 쌉니다. 어, 제일 쌉니다. 어, 이거 위로, 이거 다음으로 비싼 게 리피아, 리피아 카드인데, 리피아가 제가 알기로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, 사십만 원, 오십만 원. 예, 그쵸. 그러니까 이게 엄청 싼 거죠. 근데 중요한 건 이거는 구하기가 꽤 힘들다. 예, 이건 구하기가 꽤 힘듭니다. 그러니까 이거, 그러니까 뭐가 됐던 이건 구하기가 좀, 구하기가 좀 힘들어요. 예. 자, 이렇게, 이렇게 있습니다. 저는 이쪽에 카드가 두 개가 있죠. 네. 아, 네. 이렇게 두 개. 네. 자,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!